안녕하세요. 올댓리뷰 김민준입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본격적인 겨울철을 앞두고 이제부터 슬슬 자동차 배터리가 걱정되는 계절이 돌아왔는데요. 그래서 오늘 리뷰할 제품은 셀뱅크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입니다. 우선 가장 눈에 띄는 건 제품 전면에 있는 이 디스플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full LED 디스플레이로 여러가지 정보를 보여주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큰 특징은 주차 모드 시 국내 최초로 블랙박스 녹화 가능 시간을 예상해서 소비자가 실시간으로 정보를 볼 수 있도록 표시해주고 있다는 점입니다. 기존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는 얼마 동안 녹화를 할 수 있는지 알지 못하고 사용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고, 간단한 LCD 창이나 조잡한 인디케이터로 배터리 잔량 정도만 표시해줘서 아쉬움이 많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셀뱅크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는 소비자가 가장 궁금해하는 녹화 가능 시간을 보여줌으로써 사용자의 편의성을 한층 강화시킨 제품입니다. 뿐만 아니라 다양한 라인업과 다양한 기능으로 무장한 지능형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이기 때문에 저희도 기대가 큰데요. 셀뱅크 보조 배터리, 그럼 지금 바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 꼭 필요할까요? 요즘 문콕 사고 및 문콕 뺑소니가 점점 사회적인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아무리 마음이 너그러운 사람이라도 내 차에 문콕을 하고 그냥 가버리면 이게 기분이 좋을 리가 없죠. 게다가 흠집이 난 차량이 새로 산 새 차라고 한다면 이 문콕 뺑소니 진짜 더욱 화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블랙박스는 주행 중에도 영상을 녹화하지만 주차 중에 내 차에 문콕을 하거나 흠집을 내고 몰래 도망간 차량이나 범인을 잡기 위해서라도 꼭 필요한 제품입니다. 시동이 꺼진 주차 중에도 블랙박스가 계속 작동을 하기 위해서는 블랙박스의 전원이 계속 들어와야 합니다. 그래서 보통 블랙박스를 장착할 때 상시 전원으로 연결을 많이 하는데, 하지만 상시 전원으로 장착을 하게 되면 문제점이 있으니 바로 배터리 방전 이슈입니다. 실제로 이 배터리 방전 때문에 블랙박스를 상시 전원으로 사용하지 않거나 차에서 내릴 때 전원 단자를 빼버리시는 분들이 생각 외로 많습니다. 이럴 때 주차 시 배터리 방전 걱정 없이 오랜 시간 동안 블랙박스 촬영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품이 바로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입니다. 셀뱅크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의 특화된 기능 중 가장 눈에 띄는 건 역시 주차 모드 시 국내 최초로 블랙박스 녹화 가능 시간을 예상해서 소비자가 실시간으로 정보를 볼 수 있도록 표시해주는 기능입니다.
네, 지금 배터리를 장착하고 주행을 한 후에 지금 내려서 지금 LED 창을 보고 있는데요. 네, 보시다시피 지금 91% 잔여 배터리 표시가 되고 있고, 옆으로는 현재 충전 전압 그리고 충전 전류, 소비 전력이 계속 표시가 되고 있는 게 보입니다. 저희는 내려서 바로 LED 창을 확인하기 쉽게 운전석 시트 하단에 이렇게 설치를 했는데요. 저희가 억지로 이렇게 쭈그려서 이렇게 들여다볼 필요도 없이 서서도 LED 창이 매우 잘 보입니다. 네, 그럼 시동을 끄고 주차 모드에서는 LED 표시가 어떻게 표시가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차량 시동을 껐고요. 저기 보시다시피 잔여 배터리 용량 93% 남았다고 표시가 되죠. 그리고 지금 잔여, 92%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남은 배터리 잔여 용량으로 주차 모드 시 몇 시간이 녹화가 되는지 지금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 계산 시간은 한 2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조금 기다리시면 이제 92%의 배터리 용량으로 몇 시간 주차 녹화가 가능한지 LED 창으로 표시돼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계산이 다 끝났고요. 지금 1T7H라고 표시가 됐는데, 그러니까 하루하고 7시간 주차 모드로 녹화가 가능하다, 이렇게 표시가 됐습니다. 92% 잔여 배터리 용량으로 하루하고 7시간을 이상 없이 주차 모드로 녹화가 가능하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냥 시큐리티 LED 램프나 그런 걸로 아, 주차 녹화가 되고 있나 보다 이렇게 판단을 하셨다면, 이렇게 확실하게 주차 녹화 가능 시간까지 정확하게 나오니까 훨씬 더 안심이 되는 것 같습니다.
주차 모드 시 블랙박스가 얼마 동안 녹화가 가능하겠구나 라는 것을 안다는 것은 심리적으로 굉장한 안정감을 줄 수 있는데요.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를 장착해 보신 분들은 아마 다들 공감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기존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에서 보여주는 잔량 표시만 나와 있는 것과 이렇게 잔량과 함께 블랙박스 녹화 가능 시간을 알 수 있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잔량만 표시해주는 방법이 대부분 단순 배터리의 전압을 측정해서 잔량을 표시해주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정확도가 상당히 떨어져서 소비자에게 혼선만 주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바로 이러한 부분 때문에 셀뱅크는 세계 최초로 초정밀 적산 시스템을 탑재하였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적산 시스템은 보조 배터리의 충전량과 사용량을 정확하게 계산하여 실시간으로 정확한 배터리 잔량을 표시해주는 기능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잔량 게이지, 그리고 잔량을 퍼센트로 정확하게 표시해주고 마지막으로 블랙박스 예상 녹화 시간을 보여주다 보니까 기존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보다 훨씬 더 편리합니다. 이 full LED 디스플레이를 살펴보면 우선 주행 모드 시에는 충전 전압, 충전 전류, 블랙박스 소비 전력까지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측 상단에 퀵 차저는 급속 충전이라고 표시되고 ON은 지금 충전 중임을 알려주는 아이콘입니다. 주차 모드 시에는 가장 중요한 녹화 가능 시간이 표시가 됩니다. 23.9hour라고 표시가 되면 대략 24시간 정도 블랙박스 녹화를 할 수 있다는 얘기겠죠. full LED 디스플레이라서 그런지 밝고 선명해서 아주 좋고 스마트해 보입니다. 셀뱅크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의 또 다른 장점은 바로 전기차 전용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가 있다는 점인데요. 여기 보시면 제품 박스나 이렇게 제품에 이렇게 EV라고 표시되어 있는 제품이 전기차 전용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입니다. 제품 크기와 용량은 동일합니다. 가장 큰 특징은 현대 기아는 물론 수입 전기차 중 인기가 많은 테슬라, 폴스타, 폭스바겐 ID4 등등 모든 전기차에 호환이 가능하고 안전하게 설치가 가능하도록 3중 안전기능이 내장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옵션이긴 하지만 진동 센서 키트와 각 차량별 전용 케이블들로 순정 케이블 손상 없이 장착이 가능합니다. 전기차는 구조적 특성상 설치하는 방법이 다양합니다. 내연기관은 대부분 퓨즈박스 장착이지만 전기 차량은 시거잭에 직접 연결하거나 전용 케이블을 사용해야 하는 경우들이 많아서 장착 시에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하지만 셀뱅크 보조배터리 전기차 전용 제품은 전기차 순정 케이블과 직접 jack by jack 연결 가능한 구성품들도 구비되어 있어서 차량의 순정 케이블 손상 없이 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게 옵션으로 구입이 가능한 셀뱅크 진동 센서입니다. 일반 전기차 사용 시에는 ACC on off 감지로 블랙박스 상시 녹화 및 주차 모드로 변환시켜 주고요. 테슬라 같은 경우는 진동 감지를 통해 블랙박스 상시 녹화 및 주차 모드 녹화를 가능하게 해줍니다.
타사 보조 배터리들은 설치가 불안하거나 전력이 부족한 상태에서도 설계된 충전 전류로 충전을 하다 보니까 연결 부위가 녹거나 심하면 화재가 발생하는 경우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셀뱅크 보조 배터리는 이런 부분들을 기술적으로 극복하여 연결 상태에 따라 세 가지 모드로 자동 충전이 이루어지게 설계되었으며, 불안정한 상황이 일정 시간 지속되면 자동으로 충전을 차단하는 기능도 구현되어 있다 보니까 전기차에서도 안전하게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의 필요성을 알면서도 많은 분들이 보조 배터리 장착을 주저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안전성일 겁니다. 셀뱅크 보조 배터리도 무엇보다 안전성에 최우선 포커스를 맞춰서 설계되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 집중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반적인 제품의 경우 안전장치로 고온 차단과 역전류 방지 기능 정도만 탑재되어 있는 반면, 셀뱅크 제품은 실시간으로 차량 전압 및 저항값 측정을 통해 전류 제어가 가능한 유일한 제품입니다. 배터리는 열이나 화학적으로 안정성이 입증된 리튬 인산철을 사용하고요. 보조 배터리 관리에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리튬 인산철 전용 BMS가 내장되어 있어서 과충전, 과방전, 쇼트 방지, 셀 밸런싱 관리를 통해 배터리를 가장 안정적이고 건강한 상태로 유지해준다는 점도 좋습니다. 이러한 안전성에 대한 노력은 단순히 기능뿐만 아니라 제품 곳곳에 그 노력의 흔적들이 엿보이는데요. 먼저 2T 두께의 알루미늄 하우징을 적용해서 충전 시 발생되는 열에 대한 뛰어난 방열 성능을 갖췄고요. 군더더기 없이 매끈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견고한 설계를 통해 외부 충격 그리고 차량 진동에도 강력하고 안정적인 내구성을 확보하였습니다. 함께 제공되는 케이블도 글로벌 안전인증인 UL 인증 실리콘 케이블을 사용하였고요. 대전류 대응 가능한 드론 전용 고출력 커넥터를 사용하여 작은 부품 소재에 이르기까지 안전을 고려한 모습들이 큰 장점이라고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셀뱅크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보조 배터리라고 하면 그냥 단순히 블랙박스하고 같이 장착하면 내 차가 방전되지 않겠지 하고 가볍게 생각하기 쉬운데요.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화재나 폭발에 대한 안정성과 정해진 배터리 용량과 차량과 블랙박스 소비 전력에 따라 정확한 녹화 시간과 수치를 제공해 줄 수 있는 정확성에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과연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주차 녹화가 가능하고 언제 다시 충전을 해줘야 하는지 실시간 체크가 가능한지 알 수 있게 해주는 편의성까지, 셀뱅크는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의 안정성과 직결되는 중요한 핵심들을 모두 완벽히 갖추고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한 국내 최초 블랙박스 녹화 가능 시간 및 세계 최초로 초정밀 적산 시스템을 탑재하여 실시간으로 정확한 배터리 잔량을 full LED 디스플레이를 통해 표시해주는 셀뱅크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는 그 어떤 제품보다 관심이 갈 수밖에 없다는 생각입니다. 전기차 전용 제품을 출시하여 소비자 니즈를 충족하였고, 무엇보다 국내 최초로 선보이고 있는 국내 보조 배터리 최초 전자보증서를 발급해줌으로써 안전에 대한 자신감과 신뢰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자보증서는 제품 구매 후 셀뱅크 홈페이지에 제품을 등록하면 보증서를 발급해 주는데요. 기본 보증기간이 2년이지만 2023년 5월까지 등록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1년 더 추가해서 보증기간을 총 3년으로 적용해 준다고 하니까요. 셀뱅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도 아무거나 선택하지 마시고 꼼꼼히 따져보시고 구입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상 셀뱅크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 리뷰였습니다. 저는 김민준이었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